사랑채에 십자가 꽂고 이렇게 주문진 교회는 이 도성 등대가 되었나이다. 십자가의 사랑이여 주문진 교회여, 피 묻은 주님의 흔적이 병풍되어 둘렀도다. 스무 살 젊은 나이 길 떠나 사십 년 당신의 종이 되어 이 자리에 서오니 감격의 눈물이 진주되어 흐릅니다. 땡그렁땡 땡그렁땡 깨지도록 자신을 쳐 문용혼 일깨우던 아, 그 종소리 가슴에 아련하여라. 저기 용석골 서낭당 무속인의 가슴에도 북녘땅 바라보며 한숨 짓던 피난민들 창가에도 신리천 다리 너머 매매기 광인에게도, 그리고 방거리 방황하며 비틀거리던 탕자 내게도 아, 그 종소리 이제는 저 하늘의 거문고가 되었노. 비파야 깨어라, 수금아 노래하라. 눈보라 언덕 너머 쉰일곱 해 긴 세월 강야를 돌아 불기둥 앞섰으니 하늘 백성들아 소고치며 춤추어 야훼를 찬양하자. 오늘은 모세의 지팡이 여호수가 받는 날, 하늘이 기뻐 천군이 노래하며 땅이 기뻐 성도들 화답하네. 교회여, 아 주문진 교회여.
아멘.